십육 일 윤석열 전 대통령의 한남동 관저에 히노키탕과 다다미방이 설치됐다는 의혹이 확인되었습니다. 이는 감사원이 관저 이전 감사를 실시했지만 이 내용을 고의로 누락한 것이 아니냐는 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지난 일월 서울 용산구 한남동 대통령 관저에서 윤석열 대통령의 체포영장이 집행된 이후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감사원이 관저 이전에 대한 조사를 진행했으나 정작 중요한 세부 사항들이 빠져 있었다는 점에서 비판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십일 그램 대표 김태영은 국회 법제사법위원회에서 히노키탕과 다다미방 설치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특히 다다미는 이 층에 깔렸고 추후 추가로 설치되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서영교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이를 두고 국민을 놀라게 할 만한 일이라고 비난했습니다. 이 사건은 대통령 관저의 사적인 공간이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추미애 법사위원장은 감사원이 이러한 중요한 세부 사항을 누락한 것이 고의적이라는 의혹을 제기하며 감사의 본연의 업무를 지적했습니다. 최재해 감사원장은 이런 누락이 감사의 중점이 달라서 발생했다며 해명했습니다. 감사원의 검토가 단순한 서류 기반이었다는 점에 대해 비판이 이어지고 있는데, 앞으로의 감사에서 이렇게 중요한 사항들이 누락되지 않도록 해야 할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